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삼 분 묵상의 아브라함 정 박사입니다. 어제에 이어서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오 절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만족케 하며 무릇 슬픈 심령을 상쾌케 하였음이라 하시기로, 어제 우리 상황이 그렇다라는 거고 우리 삶이 피곤하고 그렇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하나님은 그 마음을 첫 번째 아시고 그리고 그거를 상쾌케 하고 그 다음에 만족케 하고 피곤한 심령을 만족케 하고 슬픈 심령을 상쾌케 한대요. 상쾌케 한다는 것은 이제 슬픔이 많이 없어진다라는 그런 건데, 그럼 저거가 하나님이 정말 내 마음에 오셔서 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생각은 뭐예요? 우리의 현실과 관계돼서 이거가 문제가 해결되면은, 물론 그거가 방법 중에 하나죠. 우리의 여러 가지 지금 상황이 이렇게 없어져야지 저 상쾌하고 그 다음에 어, 피곤한 심령이 만족해 되는 그런 거가 있는데, 또 한 가지 방법은 뭐냐면은 현실은 그대로인데 우리 마음이 그걸 건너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. 그러다 보면 그 현실이 예전에는 큰 산같이 느껴졌는데 나중에 조그만 조약돌만한 조그만 그거가 되는 거예요. 그건 뭐예요? 우리의 심령이 커지면 그렇게 됩니다. 두 가지 방법이에요. 아예 그 산을 없애는 방법, 불도저로 하나님이 밀어서 없애는 방법이 있고, 또 하나는 우리의 심령이 커져서 예전에 그 큰 산 같은 거가 점점점 작아져 가지고 조약돌 만한 이런 상태. 그래서 별로 문제가 되지 않고, 아, 그런 게 있긴 있었네, 그 정도로 가는 이 두 가지 방법인데, 두 번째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. 그러려면 뭐예요? 우리가 조금 세상에 아웅다웅 하는 곳에서 벗어나는 그거를 조금 해, 할 필요가 있어요. 그럼 벗어나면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여러분 마음을 더 크게 해주셔가지고 이게 하찮은 걸로 보이는, 이게 차라리 더 빨라요. 문제 해결보다도. 문제 해결됐으면 더욱 좋겠지만은 그게 안 된다 할지라도 우리가 조금만 음, 이렇게 뒤에서 바라보기 시작하면은 그게 하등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자, 주여 주여 첫 번째 방법도 되고, 주여 두 번째 방법도 두 번째 방법도 우리에게 일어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. 우리의 심령이 커서 우리의 문제가 하찮게 보일 정도로 우리가 커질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